자, 오늘은 칠 과, 아, 능률 김성곤이죠. 칠 과의 내용의 수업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지, 한국의 종이라는 제목이고요. 천구백육십육 년까지 아무도 몰랐다겠죠. 음, that 이하를. 이 that은 뒤에 이제 완전절이 온다는 거겠죠. 어, 이 무구정광대난이라는, 그죠? 어, 이게 뭐냐면 뒤에 이제 동격 설명이 되어 있죠. 가장 세계에서 오래된 인쇄된 아, 서류래요. 자, 이제 요거 수동이죠. 서류는 인쇄되어진 거니까. lay, 어디 어디 있다. 자, 어디 있다니까 일형식이고 그러면 이제 완전절이 되는 거죠. 그죠? 어. 놓여 있었대요. 어디 안에? 함 안에. 불국사, 경주 코리아에 있는 어, 그렇게 되, 되고 지금 여기서 요 lay가 또 굉장히 그 중요하죠. lay가. 왜냐면 여기 볼게. 어, 여기 lie, lay, lain 어디 놓여 있다. 여기 요 lay죠. 과거 시제. 이 lay는 요건 이제 자동사인데 요 lay, laid, laid는 타동사예요. 즉 뒤에 이제 목적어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어. 우리 여기는 지금 어디 어디 있다, 놓여 있다. 이 때문에 여기 뒤에 목적어 없죠. 그죠? 어, 그래서 요 lay를 써야지 요 laid는 쓰면 안 된다. 여기서는 또 여기 또 lie, lied, lied는 거짓말하다죠. 음, 이건 또 다른 거고. 그래서 요 부분의 내용을 좀 잘 봐야 되고 저기 lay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죠? 그 다음 내려가서 또 볼게요. 전문가들이죠. Expert. 전 세계. 걔들이 were shocked. 충격을 받았다. 어, 문장의 주어가 expert니까 were라고 쓰고 were shocked는 수동이죠. 중요하다. That 이하의 충격을 받았다. 그 서류인데 인쇄되어진 거. 요 printed는 요 앞에 있는 document 꾸며주는 거죠. 수동이고. 인쇄되어지는 거니까 서류는. More than 천이백 년 전에 그것이 could still be around, 아직까지도 있을 수 있다는 것에 어, 아직까지 있다는 것에 굉장히 놀랐다. 이것도 이제 be동사가 어디 어디 있다 일형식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완전절로 봐야 되는 겁니다. 되게 중요하고요. 자, they were, 사람들은 더 놀랐대요. 여기 비교급이 나와 있고요. 또 더 중요한 건 요 even이죠. 어, 비교급 뭐 해주는 말, 강조해주는 그런 말이다. 이건 수동이고.
언제? 그 종이가 제거되어짐을 당했을 때, 그 함에서 종이는 제거되어지는 거니까 이것도 수동으로 지금 쓰고 있어요. Removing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자, 중요한 것들 설명했고, 자, 또 봅시다. 어, 비록 그 서류가, 그 문서가 프린트 되어졌죠. 수동. 자, 칠백오십일 년 더 전에. 하지만 그것은 was still in perfect한 컨디션이었다. 그렇게 말했죠. 이 발견은 proved that, that 이하를 입증했다. 자, that 이하의 뒤에 이제 완전절 온다는 거고 what 쓰면 안 되겠죠. What은 뒤에 불완전절이 오니까. 자, 종이 만드는 기술, 통일신라 왕조, 그죠? 어, 이것이 자, more advanced than 비교급 이고, 자, was advanced 더 발전되어졌다. 이거 수동이죠. 왜냐면 이 기술은 발전되어짐을 당하는 거니까 advancing 그러면 안 될 거야. 그죠? 어, 비교급 나왔으니까 또 than 나왔죠? Than 뭐보다? That of either A or B 구문. 일본이나 중국의 그것보다. 이 그것은 바로 요 기술을 가리킵니다. 단수니까 that 해야지 those 하면 안 되겠죠. 되게 중요하죠. 또 여기서도 either A or B죠. 어, 뭐 이 neither 쓰면 안 되죠. 뒤에 or인데. 음, 또 both of which, 그 두 나라 다. 이때 이 both of which는 요, 요 which는 Japan과 아, 중국을 다 얘기하는 거죠. 음, 또한 had high, highly developed paper making technology, 그죠? 또한 굉장히 그 뭐야 발전되었대요. 뭐가? 종이 만드는 기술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근데 여, 여기서 보시면 가지고 있다 매우, 이때 highly도 매우죠. High 쓰면 안 돼. 매우 발전되어진 종이 만드는 기술이죠. 이 기술도 발전되어진 거니까 이때 요 과거분사가 와서 수동의 의미야. 이 뒤에 있는 이 명사를 꾸며주러 왔다. 이거 되게 중요하고요. 여기 또 both of which, 여기 which를 왜 썼냐면은 그냥 them 쓰면 안 되냐? 안 되죠. 쓰려면 and both of them.
이때 them은 이제 일본과 중국과 이렇게죠. 이런 식으로 돼야 돼요. 그죠? 어, 지금 접속사가 하나 모자르기 때문에 요 which를 쓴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만약에 요 which를 아, them으로 바꾸면 and를 써야 된다. 요 두 개 중에 하나로만 써야 된다는 거. 요 부분 굉장히 잘 봐야 되고요. 이 부분 중요한 거 엄청 나와 있어요. 지금 어, 완벽하게 숙지하셔야 되는 그런 문장입니다. 됐죠? 음, 넘어갑시다. 자, 어떻게 이 종이가 지속될 수가 있냐? last. <clears throat> 천년을 without 뭐 없이 breaking down 또는 becoming damaged인데 여기 보면 without 전치사니까 뒤에 이제 ing, ing가 뭐 되어 있다? 병렬되어 있다. 라는 거로 봐야 되고 여기 이제 손상을 당했다는 거죠. become damaged. 이거 수동으로 표현했다. 이 부분 잘 봐야 됩니다. 전치사 뒤에 ing 온 거, 병렬된 거. 어. 그 비밀은 lie 또 나왔죠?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표현이죠. 음, lay 쓰면 안 되죠. 어. 한지에 놀라움을 주는 물질적 특성에 있다. 이거 능동이죠. 그 특성은 놀라움을 주기 때문에 amazed 하면 안 됩니다. 음, 됐고요. 자, 이제 본문 이. 자, 한지는 만들어짐을 당한 거죠. is made from 수동이죠. 뭘로? 껍질인데 아, mulberry 뽕나무죠. 뽕나무 나무 일종의 껍질로 어, through a number of는 many와 같아요. 그래서 뒤에 어떤 명사가 와야 돼? 복수형 명사가 와야 된다. possesses 이렇게 복수 형태로 써야 된다는 거죠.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많은 그 나무 껍질은 또 is made into 수동 만들어집니다. 종인데 어떤 종이? That is 지금 요 선행사 단수니까 is 한 거고, 자, 비동사 뒷자리가 이거 보어 자리야. 다 형용사가 와 있는 거죠. 매우 견고하고 힘든 이라고 쓰인 거예요. 이때 hard는 형용사로 음. 뭐하기에 tear, tear는 찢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어. 요 자리에 이제 부사를 쓰면 안 되겠죠. 비동사 뒷자리에 보어 자리에 뭐 durably, 뭐 hardly, hardly는 또 다른 말이잖아. 그지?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않는 뭐 그런 말이니까 이렇게 써야 된다는 거 어, 잘 보셔야 되고요.
반면에 접속사도 잘 봐야 되죠. 서양 종인데 삽입돼 있죠. 어, begins가 문장의 동사고 and 브이 투, 브이 원 주어 Western paper. 근데 얘는 만들어진 거죠. 펄프로 어, 수동. 어, 잘 fall apart 어, 떨어지고 그 다음에 becomes unusable 사용할 수가 없게 된대요. 백 년 뒤에는. 여기도 지금 become 뒤는 보어 자리입니다. 그래서 부사 쓰지 말기. 병렬된 것도 잘 봐야, 특히 and 뒤에 있는 병렬을 잘 봐야 되겠죠. 됐죠? 자, 봅시다. 어, it이 이때 가주어죠. to 이하가 진주어. 자, 이해하기가 쉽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의문사 why 왜 한국인들이 만들었는지 그 속담을 어, 의주동어순 뭐에 대한 한지에 대한 한지는 천년을 가고 반면에 실크는 endure 견디다 오백 년을 견딘다 라는 말 음, 됐고요. 어, 여기 중요한, 중요한 거 나왔는데 in addition to 요때 to는 전치사입니다. 그 말은 뒤에 ing나 명사가 와야 된다는 거죠. 여기 그냥 last라고 쓰면 절대 안 되겠죠. 오래 지속되는 것 이외에도 한지는 keeps 유지시킨대. 열과 소리를 안쪽에. 그러나 병렬돼 있어 allows 브이투가 되는 거죠. 허락한다. 근데 allow라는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자리에 뭐가 온다? to 부정사. 공기는 flow through it easily. 그것을 통과하게 어, 한대요. 그죠? 공, 공기를. 아, 여기 이제 allow 다음에 이제 여기 이 자리에 목적격 보어 자리인 to 부정사만 온다. 그리고 그 종이는 또한 흡수한대요. 물과 잉크를 매우 잘. 그래서 no bleeding은 이때 뭐 피 흘리다가 아니고 번지다인데 no bleeding이니까 번지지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병렬된 것도 and but or 뒤에 있는 병렬 구문 잘 봐야 되고요. 자, 자, 계속해서 이제 본문 삼 한지 이야기 계속 봅시다. 어, 한지의 특징 때문에 라고 되어 있죠. 한국인들은 볼 수 있었다. 일찍이 that 이하를 뒤에 완전절.
자, 그것이 was more than something to write on. 뭔가 써야 되는 것 이상이라는 걸 알게 되었대요. 이때 어디 어디 위에 쓰다니까 요 on이 반드시 들어가줘야 됩니다. Write on something이죠. 이렇게 된다는 거. 다음. 아, 고대 시대 이래로 요 things 때문에 지금 뭐가 왔다. Have glued라고 현재 완료 시제를 썼다. For things가 들어가면 현재 완료 시제 써야 됩니다. 아, 이때는 그냥 과거 시제로 glued 하면 안 되겠죠. 음. 또 glue A to B. A를 B에 붙이다. 이 종이를 벽, 문, 뭐 프레임, 그 다음에 그들의 집의 바닥에 붙였다. 한국인들은 have used it. 그것을 사용해 오고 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 그러고 있다는 의미죠. Also 첨가한 의미 들어가 있고 뭐 하려고? 어, 가구 만들거나 아니면 뭐 랜턴, 전등 같은 거, 그 다음에 웨딩 액세서리, 박스 만드는데도 현재까지도 사용해 오고 있다. 다 현재 완료 시제로 쓰고 있습니다. 지금 things 들어가서 됐죠? 자, 여기 due to 나와 있네요. 뭐뭐 때문에. due to 다음에는 이제 구가 오게 되어 있죠. 어, 동의어는 여기 밑에 잠깐 볼까? Because of, owing to, due to 다 플러스 구가 온다. 자, 구라는 건 뭐야? 주어 동사가 오지 않는다는 거죠. Because랑은 구별을 해야 됩니다. 그것의 durability, 견고함 때문에 한지는 사용되어집니다. 수동. 전쟁에서도. 자, 과거에 그들이 put, would put together 많은 어떤 겹의 한지를 한데 모았대요. 뭐 하려고? 만들려고. 아머, 갑옷이죠. 어? 자, 이 갑옷인데 called죠. 무조건 수동 불리워지는 거니까 지갑이라고 불렸던 이 어, 갑옷은 was tough enough to stop arrow. 굉장히 질겼대요. 어, 화살을 막을 만큼. 자, 이때 어순, 형용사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뭘 써야 돼? enough to 동사 원형이죠. 형용사나 부사 먼저 쓰고 enough. 명사일 경우에는 enough 쓰고 그 다음 명사고. 요 어순을 좀 잘 어순을 좀 잘 봐야 되겠죠. 음. 자, 그렇게 많은 사용과 함께 한지는 is considered, 이거 수동이죠. 여겨졌대요. 매우 귀중한 부분, 한국 역사와 문화의 중요한 부분들, 이것들 잘 봅시다.
됐죠. 여기 보면 형용사, 부사 먼저 쓰고 enough to 부정사 쓴다. 그죠? 네, 명사가 왔을 때는 명사를 이제 enough 뒤에 쓰는 거죠. 그죠? 음, 동명사 이렇게. 자, 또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비록 비록 아, 어떤 흐름이죠. Tide. 현대화의 흐름이 seems to have made. 자, 여기 완료 부정사 왔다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더 과거라는 거죠. 뭐보다? 요 문장의 동사보다. 그죠? 어. 만들어 놓은 것 같다. 또 요 made는 사역동사의 의미로 쓰였어요. 목적어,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되겠죠. 사람들이 잊게끔 이 종이의 뛰어난 품질을. 그랬을지라도 한지는 has endured, 견뎌왔고 remains 뒤에 보어 자리예요. 그죠? 어, 이게 의미, 의미 있는 뭐 그런 의미로 쓰인 거죠. 어, 의미가 있게 남아 있었대요. 오늘날에도. 여기 이제 부사 쓰면 안 된다. 오케이. 최근에 라는 표현 나와 있죠. 또 최근에 나오면 우리 for since랑 똑같아. 어떤 시제 써야 돼? 현재 완료 시제 써야 돼. 왜냐면 최근이라는 말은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이야기하는 거죠. 가까운 과거부터 현재까지. 여기 일단 finding 문장의 주어로 왔죠. 발견하는데 더 기능적이 또 더 기능적인 거, 그 다음에 목적, 한지에 이걸 발견하는 것이 has become a trend, 경향이 되어지고 있다. 동명사 주어로 왔기 때문에 여기 또 단수 취급했잖아. 그죠? 어, 그것도 봐야 되고 요 even은 뭐 해주는 거죠? 뒤에 오는 비, 비교급을 뭐 해주는 거야? 비교급 강조하러 온 거죠. Very 쓰면 안 되겠죠? 오케이. 자, 어, 이렇게 해서 본문 삼까지의 수업이었습니다.